제철 사업 왜 하필 우리 수녀원 땅이죠?
경제성이나 향후 제철소 가동에 가장 적합한 땅입니다.
우리 수녀원에 대해 좀 알아보셨나요?
죄송합니다. 아직
부모 없는 아이들이 사백삼십 명, 양로원엔 어르신들이 오십오 명 계시고요. 수녀님들 백육십 명. 대체 어떤 경제성이 우리 칠백 명의 집을 부술 수 있죠?
저 차 좀 드시죠. Here you something please.
아이들이 사백삼십 명, 어르신들이 쉰다섯 분.
네, 그래요.
사무장님, 이 땅에는 수십만 명의 아이들이 굶주립니다. 그만큼의 어르신들도요. 종합제철 사업은 그들을 위한 일입니다.
수녀원을 빼고 반대편 나대지를 넣어도 될 텐데요.
코크스 공장이 들어설 땅이라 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.
이전할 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건물도 마련하고.
우리 수녀원이 거기 자리 잡은 건 다 이유가 있어서예요. 근처에 칠백 명이 살 집도 없을 뿐더러 이전할 수 없어요. 대안을 마련하세요.
그건 안 됩니다.
할 수 없죠. 우리 정부에 프랑스 정부 차원에서 정식 항의할 거고요. 종교 지도자들, 문화 지도자들, 후견인들 모두 동참할 거예요. 차 잘 마셨어요.